자, 마찬가지로 중학교 2학년 수준의 문제입니다. 575번 이것도 지금. 자, 얘 함수식인데 이렇게 그려져 있대. 자, 이거 그래프 그려봐라 뭐 이런 내용이다 지금. 결국에는 지나지 않는 사분면 골라봐라 했으니까. 그럼 일단 우리가 여기에서 부호를 하나하나씩 좀 따져봐야 될 건데, 자, 어떻게 따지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냥 y는 꼴로 정리할게, 평범하게. 그럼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그래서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보다시피 기울기 음수잖아. 그럼 요마 음수 돼야지. 즉 마이너스 b분의 a가 0보다 작아야지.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 그럼 b분의 a가 0보다 크다 될까 아이가. 이해됐니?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걸 뭐라고 부르면 되냐면 AB 부호가 같다. AB 부호가 같다. 알겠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 다음에 y절편이 보다시피 양수에 집혔잖아. 얘가 의미하는 게 y절편이잖아. 자, 그러면 마이너스 b 분의 c가 양수다. 이거 풀어야 되겠지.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b분의 c 이렇게 될까 얘가. 됐니까지? 그럼 bc 부호가 다르다. 이렇게 읽으면 되지. 근데 이거는 이제 BAB 부호가 같으면 풀풀일 수도 있고 마마일 수도 있는데 풀풀이든 마마든 상관없다. 얘는 어차피 똑같이 나와. 그런 게 아니라면 모두 고르세요라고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겠지. 조건이 첨가되든가. 그러면 풀풀로 그냥 하고 풀면 돼 그냥. 자, 다시 말해서 A는 양수로 보고 B도 양수라 보고, 그럼 B랑 C는 부호가 다르니까 C는 음수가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숫자 예를 들어서 1, 1, 얘는 마이너스 1 놓고 그냥 그래프 그리면 되지. 그럼 x 플러스 y, 아이고 다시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 얘 함수 그리면 된다 이거 그냥. 그럼 얘는 y는 꼴로 정리하면 얘는 y는 x 빼기 1 이렇게 된다 이거. 그럼 x축 y축이고 y절편 마이너스 1이고 기울기 양수니까 뭐 이런 거 하나 그리면 되지 이렇게. 그래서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2사분면을 지나지 않습니다. 됐지? 오케이.